신세계그룹의 부동산 개발 계열사인 신세계 프로퍼티는 지난 2013년 5월 555억 원을 들여 울산 중구 혁신도시 내 24,300제곱평방미터의 땅을 샀습니다. 한때 신세계그룹의 초대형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로 변경됐다는 얘기가 있었으나 올해 6월 박태환 중구청장의 백화점 건립이 확정됐다는 인터뷰가 나오면서 최종적으로 백화점으로 확정된 듯합니다. 울산 사람인 저 역시 스타필드가 들어온다면 좋겠지만 스타필드가 들어오려면 울산뿐만 아니라 경주, 양산, 김해, 청도, 밀양 등에서도 접근이 용이한 지역이어야 하는데 중구 혁신도시는 인근 도시와의 접근성이 좋은 편은 아니죠. 아무튼 꺼져가는 신세계 백화점에 대한 불씨가 여전히 살아있는 건 확실한 듯합니다. 시세 차익만 남기고 땅 팔고 간다더라 하는 이야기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신세계 백화점이 언제 어떤 규모로 생길지는 이분만 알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다면 슬며시 물어볼 텐데 친분이 없네요. 인스타 팔로우해서 DM이라도 보내볼까 봐요. 답장이 온다면 대박이겠죠. 사실 신세계도 고민이 많을 겁니다. 소비 트렌드가 온라인으로 급격하게 이동을 했으니까 말이죠. 온라인 쇼핑은 매년 성장세인 반면에 오프라인은 죽을 쑤고 있는 상황에서 출점을 결정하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의 입지를 살펴볼게요. 위치는 다들 아실 겁니다. 중구 혁신도시 석유공사 맞은편입니다. 바로 옆은 동원개발에서 짓는 DWBC 자리입니다. 여기도 신세계 눈치를 엄청 보고 있죠. 지하로 신세계와 연결되는 구조를 만든다면 울산 사람들에게 정말 신세계를 안겨줄 것 같네요. 앞뒤로 큰 도로가 있습니다. 차량 이동은 많으나 걸어서 이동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 울산에 백화점이 있는 삼성과 비교했을 때 유동인구를 얼마나 많이 모을 수 있을까요? 롯데와 현대백화점 주변으로는 많은 식당과 술집 등이 있습니다. 극장도 있기 때문에 차량 통행도 많고 걸어다니는 사람도 많은 곳이죠. 신세계 백화점이 생긴다면 대부분 차를 타고 백화점 내부로 들어가서 쇼핑과 외식을 하고 다시 차를 타고 이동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교통편을 알아보겠습니다. 중구에서는 이쪽 저쪽에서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이해로를 통해서 북구에 계시는 분들도 쉽고 빠르게 올 수 있고요. 옥동에서도 쉽게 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남구에서 이 부근에 사시는 분들인데요. 태화교를 건너서 오게 되면 여기 현대차 우정점에서 좌회전을 해서 우정 아이파크 옆으로 오면 백화점이 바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도로가 폭이 좁아서 통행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번영교를 건너서 오게 되면 복산성당 앞에서 좌회전한 후 88 꼼장어 앞에서 우회전해서 혁신도시 쪽으로 올라오는데요. 여기 이 도로가 현재는 좁습니다. 중구 비공호 재개발이 끝나고 나면 폭이 2배로 넓어져서 4차선 도로가 된다고 합니다. 그때까지는 불편함이 있겠죠. 그러나 백화점이 중구 재개발보다 먼저 생길지 나중에 생길지는 역시 이분만 알고 있습니다. 신세계가 삽을 뜨기 위해서는 접근성을 개선시켜줄 교통 부분에 대한 해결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이 생긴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혁신도시 내 백화점 부지가 작아서 마트나 트레이더스가 적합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백화점 부지로 충분히 크다입니다. 위성사진을 놓고 동일 비율로 비교해보면 울산의 다른 백화점과의 크기를 알 수 있습니다. 작아 보이지는 않죠. 그리고 현장 사진의 건물을 합성해 보겠습니다. 크기나 형태는 임의대로 작업을 했습니다. 대략적인 규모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석유공사 앞에서 촬영한 사진에 합성을 해봤습니다. 옆에 있는 이 건물은 동원 DWBC입니다. 북부순환도로 방면입니다. 이 아파트는 우정 아이파크이고요. 여기는 신세계백화점 옆 상업시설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3D로 다양한 각도에서 작업을 해봤습니다. 신세계백화점과 동원 DWC가 생긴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합니다. 신세계백화점 쪽에서는 출입구를 종가로와 북부순환도로 방면에 만들기를 원합니다. 이용객뿐만 아니라 물류 측면에서도 통행이 쉬운 쪽으로 출입구를 내는 게 유리하기 때문이죠. 현재 출입구를 이용하게 된다면 여기 있는 4차선 도로는 꽉꽉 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부순환도로 쪽에 감속차선을 하나 두고 진출입을 시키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신세계는 아직 삽을 뜨지 않고 있습니다. 삽을 뜬다면 혁신도시 부동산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신세계가 땅을 매입했을 당시 혁신도시 아파트가 많이 상승한 기억을 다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삽을 뜨는 시점 그리고 백화점이 오픈하는 시점에 또 한 번 혁신도시 아파트는 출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여기 있는 중구 비공호도 일반 분양을 곧 할 것 같은데요. 신세계가 삽을 뜬다면 분양 완판은 불보듯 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중구 비공사의 재개발 사업 추진 속도에도 불이 붙겠죠. 신세계도 중구 재개발로 인해서 6600세대가 백화점과 가까운 거리에 생기는 거니까 중구 재개발의 속도와 발맞추어서 사업을 더 이상 미루지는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런데 중구 비공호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